크리스마스 파티 용품입니다. 크리스마스도 얼마 안 남았네요. 크리스마스까지도. 와, 크리스마스 하면 여러분 뭐가 떠오르시나요? 크리스마스 하면 선물, 눈, 그리고 따뜻한 마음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택트 크리스마스 파티 용품 총 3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언택트 크리스마스 파티 용품 방짱이TV입니다. 세 개 제품을 미리 보셨고요. 자, 바로 크리스마스 이어폰입니다. 와우, 입체는 아닌데요. 여러분, 입체 크리스마스 카드도 예쁠 것 같지만 이건 입체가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그냥 크리스마스 카드입니다. 그리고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구매했고요. 그리고 1,000원에 카드 2매, 봉투 2매 이렇게 1,000원에서 디자인이 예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감성이 뿜뿜 하지 않나요? All Christmas 언택트 크리스마스니까 너무 요즘에는 문자를 많이 보내시는데, 만약 레트로 감성을 내가 만약에 다시 새해 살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크리스마스 카드를 추천합니다. 노즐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 캐롤 중에 바로 노들프 사슴 머리띠긴 하지만 cute, 귀여운 cute 사슴 로돌프 머리띠입니다. 예쁘지 않나요? 예쁘죠? 예쁘죠? 너무 예쁘네. 약간 cute한 게 예쁘죠? 자, 이걸 어떨 때 쓰고 싶냐?
나는 예쁜 머리띠를 쓰고 싶다 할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 여기에 제 하이라이트는 핑크 색깔의 머리핀이고요. 여기 루돌프의 상징인 뿔이 있죠. 여기는 루돌프의 귀가 되겠습니다. 이거 가격은 1,000원밖에 안 하니까 학생분들도 쉽게 구매할 수 있다는 겁니다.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어린 친구 여러분들 안녕. 크리스마스 하면은 뭐가 빠질 수 없습니까? 바로 선물이 빠질 수 없죠. 그래서 작은 선물을 넣을 수 있는 주머니라 보면 되겠습니다. 바로 크리스마스 얼굴 주머니입니다. 오, 얼굴 주머니. 여기다가는 작은 선물 같은 거 넣을 수 있고요. 여기다가 뭐 초콜릿이라던가 뭐 사탕이라던가 작은 선물 같은 걸 넣을 수 있고요. 크리스마스를 엽서 같은 거 써가지고 넣을 수 들어가네. 엄청 귀엽죠? 미키마우스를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와, 바로 추천의 시간입니다. 나는 좀 cute한 루돌프 사슴 머리띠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cute 루돌프 사슴 머리를 하시면 되고요. 나는 레트로 감성을 편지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크리스마스 편지 봉투를 나는 작은 선물이라도 받고 싶다 이번 크리스마스에, 그러신 분들에게는 크리스마스 얼굴 주머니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안녕. 예쁘죠? 진짜 귀엽고 진짜 cute합니다. Cute. 그리고 진짜 예뻐요. 보시면 너무 예쁘죠? 자, 자세히 예쁘고 자세하게 보여주면 예쁩니다.
이게 다이소에서 구매한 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렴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약간 눈이 너무 예뻐. 그래서 얼굴주머니 2,000원 치고 진짜 퀄리티 장난 아니고요. 이건 1,000원 치고 퀄리티가 장난 아니고 이것도 퀄리티가 좋아요. 진짜. 여기 보시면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사인처럼 명필이 되어 있고요. 그럼 크리스마스는 12월 25일이지만 Merry Your Christmas Days입니다.